제가 볼 때는 와이프가 뭐 지금 잘 되겠지만 이게 등락이라는 게 있을 것 같고, 왜냐면 이 분야가 그런다고 하니 그러면은 그 어느 정도 그 와이프가 이제 힘이 붙이는 순간이 왔을 때 제가 이제 그걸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런 걸 해보는 거죠.
미리 이렇게 조금 세팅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지금 당장은 결과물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렇죠. 나중에는 제가 경제적인 걸 책임져야 될 것 같고요. 나중에는.
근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데드라인이 있고 이때까지는 내가 좀 최선을 할 수 있도록 뭐 좀 이렇게 배려를 해달라는 이야기를 아내분과 좀 하시나요?
제가 잘 얘기를 잘 못해요. <laughs>
아, 왜 이유가 있으세요? 와이프한테 얘기를 잘 못하시는 이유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얘기를 해도 이게 뭔가 또 어차피 이게 잘 받아들이지 않는 걸 이제 지금까지 경험해왔으니까, 또 어차피 이게 잘 받아들이지 않는 걸 이제 지금까지 경험해왔으니까
아.
이 대화의 이 흐름을 이게 <laughs> 안 됩니다.
어떤 건지는 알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아내분께서 이렇게 본인의 주장을 세게 얘기하신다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부부니까 누군가는 이제 의견을 듣고 의사결정을 어쨌든 간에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제가 보면 다 와이프 쪽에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그래도 양립이 됐던 것 같고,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는 당연히 이제 와이프 의견대로 많이 했죠.
왜냐면 아내가 아이들을 훨씬 더 많이 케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맞춰주시는 걸까요?
엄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것 같습니다. 다 잘하니까 의견을 이제 듣게 되는 거죠. 뭐 교육적인
혹시 결혼하시기 전에도 좀 그랬나요? 부모님에게 좀 일정 부분.
부모님한테 여쭤보면 오히려 제 반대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 반대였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음? 진짜?
직접 의사를 결정하셨던. 음.
부모님이 뭐 이걸 해봐라 이런 거보다는 다 제가 의사결정해서 알아보고 다 독립적으로 했죠.
그럼 결혼하시고 난 다음에 바뀌신 거네요, 이거는? 일정 부분?
결혼하고 나서는 이제 <laughs> 뭐 물론 이제 변명일 수는 있겠으나 그냥 그 분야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그냥 그걸 맡고 누군가는 또 그 역할을 하는 게 맞지 않겠다 생각을 하긴 하죠.
약간 아내분한테 묻혀가시려고 하는 듯한 인상을 제가 받는 부분이 있어서요.
음,
약간 아내분한테 묻혀가시려고 하는 듯한
아.
음,
인상을 제가 받는 부분이 있어서요.
음,
음.
아내분이 되게 역할 많이 하시고 경제적인 활동도 많이 하시고 약간 슈퍼우먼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예, 어느 순간부터 의존처럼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의존처럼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어느 순간 아내분이 정말 지쳐 쓰러지실 것 같기도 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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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